누구도 자기를 잡아주지 않았는데 난 그래서 마태복음 8장이 너무 은혜가 되는 거야. 자기 부인도 문둥이랑은 살아 안 살아?
삽니다.
아들은? 친구는? 안 사는 정도가 아니라 <clears throat> 꺼지라고 돌멩이 던져요. 그런 그를 우리 예수님이 안았단 말이에요. 알아요? 무슨 이야기인지? 나서서 안 나서? 무조건 낫는 거예요. 이게 사랑의 힘이에요. 내가 그 양반을 붙들고 기도했더니 주르르 울어. 그 사람만 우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울어. 이게 성령의 역사라. 여러분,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거야.
아멘.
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의 신이 역사해서 그날 한 300명 모였는데 다 은혜 받았어요.
아멘. 아멘.
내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날 조폭 두목이 돼서 딱 내가 나가니까 300명이 다 일어났어요.